그럼 저희 따뜻한 박수로 교수님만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방금 소개받은 김선현 교수입니다. 오늘 여기 다룰 내용은 화해 중에서도 내 자신에 대한 화해가 가장 많을 거고요. 그 화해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방법들, 그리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해지면 큰일 나는 줄 알아요. 부모님, 형제, 자매, 친구, 내 친척들은 다 어렵고 힘든데 나만 행복해도 될까? 근데 이 행복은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. 나에게 좀 행복해져야지 다른 사람에게 또 행복이 전파될 수 있거든요. 그 부분을 뒤에 다뤄보겠습니다. 자, 마그리트 작품입니다. 타인의 시선. 여러분 요즘에 SNS 많이 하시잖아요. 카페인 중독 아세요? 카카오, 페이스북, 인스타. 너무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? 외국에서 저희 이제 친구들이 오면 그 얘기를 해요. 인스타에 나왔던 한국 여성들 다 어디 갔어요? 한국은 엄마 닮은 여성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뼈 있는 얘기예요. 그쵸? 그리고 너무 비슷해요. 왜냐면 유행하면 다 비슷한 거 입고 하잖아요. 인스타에서 정말 유명한 사람들 제가 이제 상담도 해보고 하잖아요. 다 똑같아요. 똑같아요. 단지 그들이 더 많은 곳을 갈 수 있고 더 좋은 곳에서 이런 것들을 누릴 수 있다는 건데 고민은 다 똑같다는 거죠. 네, 그래서 아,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구나. 결국은 나구나, 나. 네. 자, 여러분 한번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. 이 사람이 오고 있는 걸까요? 떠나가고 있는 걸까요? 다가오는 것 같다. 손 들어봐 주세요. 아, 네, 다가오는 것 같다. 네. 떠나는 것 같다. 네. 손을 안 드신 분은 선택 장애가 있으신 거예요. 네. 저도 정확히 몰라요. 똑같은 상황인데 어떤 사람은 견디고 어떤 사람은 상처받아요. 그리고 상처받을 때 보면은 과거에 덮어뒀던 게 다시 한번 이게 상처로 드러납니다. 네. 그래서 마음의 면역력, 내 내공, 나와 화해하기, 이런 시간들을 여러분이 스스로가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. 여러분이 자유로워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하세요. 이 사람은 나이도 좀 있어 보여요. 근데 막 어린애처럼 막 핑크 립스틱을 바르고 막 흐트러지고 막 해요. 자, 근데 행복해 보여요. 핑크색은 여성 색깔이다 라가 아니라 행복을 상징하는 색이다. 난 행복할 거야 라고 해서 여러분이 행복해지는 연습, 나는 행복한 사람이야, 운 좋은 사람이야. 너무 마음 많이 아프셨을 거야, 2022년도에. 자, 마음껏 행복하시고요. 자, 화해는 어렵습니다. 내가 나를 용서하지 않고 내 상처가 치유되지 않으면 나와의 화해도 어렵고 상대방이 나의 화해를 요청해도 받아들이기 힘들고 가장 중요한 건 나와의 화해입니다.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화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